안녕하세요. 박민수 박사입니다. 최근에 이제 많이 오시는 환자분들을 잘 살펴보면 본인들은 그 원인이 뭔지를 잘 모르는데, 제가 곰곰이 살펴보면 간이 안 좋아질 때 나타나는 초기적이고도 그 다음에 의외의 현상의 경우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저희가 간이 안 좋다고 하면 피곤하다, 얼굴빛이 좀 이렇게 안 좋다, 소화가 안 된다, 그리고 아주 심한 경우에는 눈동자나 얼굴이 황달이 있는 것 같다, 식욕이 떨어진다, 이제 그런 어떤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자, 이런 증상이 있으면 당연히 이제 간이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간의 어떤 파괴, 간의 염증이 상당 부분 이제 진행된 상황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몸에서 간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럼 저는 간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냐면, 침묵에 어떤 증상이 아주 심해질 때까지는 자기가 어떤 불평을 쏟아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팔방미인의 장기, 저 그만큼 하는 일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장기입니다. 자, 간에 하는 일을 대표적인 거 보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독소를 해독하는 역할을 하죠. 혈액을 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단백질을 합성하는 역할을 하죠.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효소, 호르몬, 면역항체, 근육의 재료이죠. 그냥 분비작용합니다. 많은 이제 소화제 액들이 간에서 나오고 있고요. 담즙이라든지 콜레스테롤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작용도 하고 있고, 또 지방을 흡수해서 에너지로 필요할 때 꺼내 쓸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간입니다. 그래서 간의 기능이 떨어지면 우리 몸에는 굉장히 많은 다양한 어떤 부작용, 이상 반응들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침묵의 장기, 인내의 장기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까지는 묵묵하게 자기가 해야 될 일들을 다 해내죠. 하지만 어느 순간 간세포가 파괴되고 지방간으로 가고 간염이 되고 간경화가 되고 그러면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불가역의 단계로 접어든다는 거죠. 그런 단계에 접어들기 전에 미리 이제 간을 돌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OTPT 간 수치가 40에 이르렀다, 40을 넘어섰고 있다. 그럼 이미 많이 이렇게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단계. 이미 어떻게 보면 그 전에 미리 손을 썼으면 훨씬 더 수월하게 조절할 수 있는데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간의 수치는 항상 30 이하로 유지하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간이 나빠질 때 나타나는 초기적이고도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증상들 5가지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비만입니다. 어? 간이 나빠지면 비만이 된다. 사실 이 비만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 있는 지방산, 콜레스테롤의 대사가 방해가 되는 거죠. 콜레스테롤의 어떤 대사산물인 지방산이 원활하게 산화가 되게 되면 우리 몸의 에너지 흐름이 굉장히 원활해지는데, 간이 나빠졌을 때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증상 중에 하나가 콜레스테롤의 이상 수치를 나타낸다는 거죠. 나쁜 콜레스테롤 LDL이 증가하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 콜레스테롤이 감소하고 중성지방이 증가합니다. 자, 이렇게 콜레스테롤의 대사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서서히 살이 찌죠. 체중이 증가됩니다. 그리고 쉽게 살이 안 빠집니다. 자, 에너지 대사의 문제인데요. 사실은 이렇게 살이 찌는 것 자체가 또 간이 안 좋아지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원인이죠. 살이 찌게 되면 지방세포가 많아지게 되고 지방세포가 늘어나게 되면 더 이상 지방세포에서 에너지를 못 받아들이기 때문에 잉여지방을 간으로 보내게 되죠. 그래서 간이 지방간이 되는 것입니다. 즉 살이 찌면 지방간이 돼서 간이 안 좋아지는 게 맞지만 또 그거와 더불어서 간이 안 좋아지게 되면 서서히 살이 찌게 되니 지방간과 그 다음 비만은 어떻게 보면 동전의 양면, 악순환의 관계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이렇게 많이 진행되게 되면 체중이 감소하게 되죠. 살이 빠지게 됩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이나 근육들이 빠지죠. 그 다음에 또 어느 순간에 또 살이 쪄요. 복수가 차면서. 이런 어떤 체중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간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저혈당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몸에 당이 들어오면 인슐린이 저장할 수 있는 대표적인 창고들, 간, 지방세포, 근육입니다. 근데 간과 근육은 굉장히 제한된 용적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바로 필요할 때 또 꺼내 쓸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끝까지 버티게 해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저장 창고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방세포가 점점 커지면서 우리가 탄수화물 과다 섭취를 하게 되면 염증인자를 뿜어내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지는 인슐린 저항성 상태가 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간의 근육에 지방세포에 저장했다가 꺼내 쓰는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간이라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받쳐주게 되면 간에서 이거를 꺼내 쓰면서 이런 것들을 보상을 할 수 있지만, 간이 나빠지면 필요할 때 꺼내 쓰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저혈당 증세, 어지럽고 기운이 없는 증세들을 굉장히 느끼게 되죠. 자, 이것이 점점 심해지게 되면 식욕 감소, 쇠약감, 현기증 이런 것도 나타나고, 이것은 간세포의 파괴와 함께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 의외적이고도 초기 증상, 근육이 서서히 줄어들게 됩니다. 제가 간에서 단백질 합성을 하는 중요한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했기 때문에 단백질 합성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당연히 단백질의 재료로 우리 근육을 만드는 근육의 기능, 근육의 감소는 일어날 수밖에 없고요. 두 번째, 간이 나빠졌을 때 근감소가 일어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질이 있죠. 바로 근육 형성의 필수인 조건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유산균이 식이섬유를 이용해서 만드는 바로 단쇄지방산입니다. 단쇄지방산 중에서 뷰티르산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몸에 세포가 어떤 암세포로 이렇게 전환이 되려고 하면 그 암세포를 자가 사멸하도록 하는 어떤 기작을 활성화시켜서 암세포가 우리 몸속에서 필요 이상 증가하지 않도록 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단쇄지방산의 기능이기도 한데요. 자, 우리 단쇄지방산의 기능들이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기능도 있고, 렙틴의 어떤 분비로 인해서 포만감을 줘서 비만을 억제하는 작용도 있고, 콕스2의 억제로 인해서 전신염증이나 통증을 완화시키는 효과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간이 안 좋으신 분들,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여기저기 아픈 이유도 이런 부분하고 같이 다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장에서 나오는 단쇄지방산은 그 자체로 이제 간의 염증을 줄여주는 작용을 하고요. 또 간을 경유해서 근육에 작용하게 됩니다. 근육에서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문이라고 하는 글루트4를 활성화시켜서 근육에 원활하게 에너지가 유입되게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간에서 이런 부분들을 중재하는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면 단쇄지방산이 근육의 문을 여는 그런 작용 자체가 봉쇄될 수밖에 없으니까 단백질 합성의 문제와 더불어서 이제 단쇄지방산의 기능 저하로 인해서 근육의 형성 자체가 저해되고 근감소가 될 가능성이 늘어난다는 거죠. 자, 이것과 연계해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이 배가 자주 아파요. 최근에 이제 제가 배가 자주 아프신 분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간 기능이 저하, 최근에 이제 과로를 했다든지 어떤 무리를 했다든지 그러면서 간 기능의 어떤 저하가 동반되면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간 기능이 떨어졌을 때는 유해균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게 장간축. 자, 우리 장이 우리 몸에 작용하는 여러 가지 방식들을 봤을 때 장 내축이 있죠. 또 장간축, 장하고 간은 굉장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두 가지 어떤 장기는 우리 몸에서 들어오는 여러 가지 염증 물질들을 스스로 걸러내고 막아내는 작용을 하는 대표적인 기관이라고 할 수가 있죠. 간은 그 자체 해독작용을 통해서 우리 몸의 염증 물질을 줄여내고 여러 가지 오염 물질들을 정화시키는 작용을 하고요. 장은 우리 장으로 들어온 수많은 어떤 염증 물질들을 장점막에 있는 면역세포와 장내 세균을 통해서 우리 몸속으로 퍼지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래서 이 두 장과 간은 장과 뇌의 연결 못지않게 아주 긴밀하게 더 밀접하게 서로 연관성을 맺고 있고요. 근데 장의 어떤 기능이 떨어져서 장점막의 어떤 염증성이 증가하게 되면 이런 염증을 제거하는 데 있어서 간이 굉장히 부담을 가지게 되고, 간의 해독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장 자체도 이런 부분들을 또 해독 기능, 장점막을 지켜주는 면역세포의 기능이나 마이크로바이옴의 기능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간의 기능 저하로 인해서 장간축이 저하됐을 때 나타난 대표적인 증상, 장이 안 좋아지는 어떤 증상들이 늘어날 수가 있는데, 이 장이 안 좋아지는 증상이 주로 나타난 부분들은 피부에도 굉장히 많이 나타나죠. 피부의 발진이나 건선이나 습진이나 여드름과 뽀록지, 간지러움, 눈이나 피부의 노래짐, 이런 부분들이 장하고 간의 긴밀한 연결축의 파괴로 인해서 나타나는 증상일 수가 있습니다. 또 간이 안 좋아질 때 나타날 수 있는 초기적이고도 그 다음에 우리가 미처 생각지 못했던 의외의 이제 증상이라고 한다면 활성산소의 증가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글루타치온의 70%가 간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고 계시죠. 그만큼 간은 수많은 해독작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해독제, 활성산소 제거제라고 할 수 있는 글루타치온의 도움을 굉장히 요구하는 거고요. 두 번째, 글루타치온이 우리 세포 속에 이렇게 원활하게 잘 들어가려면 간세포에 있는 감마 GTP의 도움을 굉장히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감마 GTP가 이렇게 또 올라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몸에 염증이 많은 상태이고 우리 몸에 활성산소, 스트레스가 많다는 것을 또 역으로 이야기해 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간세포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글루타치온이 간세포를 재생시키는데 너무 많이 사용되게 되고, 또 우리 몸에 있는 세포의 어떤 활성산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유입되는 능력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 몸의 활성산소가 점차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종합을 해드리면 간이 나빠질 때 초기적이고도 의외로 나타나는 변화, 첫 번째, 서서히 살이 찐다. 잦은 저혈당을 나타낸다. 근육이 서서히 감소된다. 유해균이 증가되면서 여러가지 장의 불편한 증상들, 복통, 변비설사, 피부의 발진, 피부의 염증들이 나타난다. 다섯 번째, 활성산소가 증가되면서 노화가 촉진되는 현상을 일으킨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간이 어떻게 보면 우리 몸의 중심에서 해독작용을 하고 있고 간을 끊임없이 돌보기 위해서 우리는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반대로 이야기하면 활성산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충분한 이제 파이토케미칼, 항산화 영양소를 섭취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을 위해서 유산균과 식이섬유를 적정하게 섭취하면서 수분의 섭취를 늘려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육의 감소를 막기 위해서 양질 단백질을 섭취해주는 것이 반대로 간에 이제 부담을 줄여주는 작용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인슐린의 기능 향상을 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거꾸로 식사법, 밥 한 번, 반찬 한 번이 아니라 채소 한 번, 반찬 한 번, 밥 한 번, 채소 한 번, 반찬 한 번, 밥 한 번, 그렇게 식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적정 체중을 유지를 해서 우리 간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도와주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간이 나빠질 때 나타난 초기적이고도 의외의 증상 5가지 반드시 명심하시고, 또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우리 멀리 있지 않다는 것을 명심하셔서 잘 실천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